안녕하세요, 한밭조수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화살나무의 특징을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으로 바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십 초부터 영상이 나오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줄기에 화살 모양의 날개가 있어 독특하며 가을 단풍은 화려하다. 생울타리로 좋으며 줄기에 달린 화살 모양의 콜크질 수피가 독특하다. 생울타리 및 군식용으로 많이 쓰이는 조경 관목류이며 새잎은 나물용으로도 많이 활용된다. 낙엽 활엽 관목으로는 키는 삼 미터까지 자라며 전국 산야에 자생하고 공해와 염분에 강하다. 가을에 불타는 듯한 적색 단풍과 진빨강 열매가 아름답다.
안녕하세요. 한밭농원 한밭직입니다. 오늘 울타리용 제삼 탄 화살나무입니다. 키는 한 일 미터 정도 되고요. 어, 울타리용은 거의 뭐 일 미터에 다섯 주, 많으면은 여덟 주, 그 정도로 심으시면 되고요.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울타리용이다 보니까 밑에 가지가 좀 많아야 돼요. 밑에 가지가, 밑에 가지가 많다 보면은, 에, 보시면은 이렇게 울타리 역할을 하겠죠. 여기서 이제 다 눈에서 이런 가지가 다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빡빡하게 채워지겠죠. 그죠?
네.
자, 일 미터에 다섯 주니까 일단 제가 구덩이를 파놨어요. 또요. 파놨고, 다섯 줄을 이렇게 나란히 놓습니다. 한 일 미터 정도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상당히 조금 깊긴 한데, 예. 자, 일 미터 정도 했습니다. 자, 한번 식재를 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나무를, 여기 있는 흙을 이렇게 덮어줍니다. 자, 다음 똑바로 세워서, 세워서 뒤에 있는 흙을 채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 이제 서로 이렇게 나무가 똑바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흙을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한 일 미터 정도 되는데 다섯 주 하니까 나무가 좋아서 그런지 좀 치밀해 보이죠, 그죠?
네. 음. 네네.
이렇게 되면은 내년, 어, 봄이 되면 이천이십 년도 봄이 되면은 이제 울타리로서 역할을 충분히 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한밭농원 한밭지기에서 어, 세 번째로 화살나무 식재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